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2월 26일 밸런스 패치가 현재 이제 적용이 된 주간이 왔고, 뭐 여러가지 뭐 UI 업데이트와 뭐 신규 섬 나왔지만, 오늘은 이제 밸패에 관해서만 살짝 이제 저의 이야기들을 좀 해드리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의 얘기를 좀 들을 텐데, 자, 일단 이 영상 시작하기 전에 어떤 밸패도 사실 뭐 분위기가 좋았다, 뭐 만족했다, 뭐 이런 건 사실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뭐 그냥 뭐 적절히 받아야 할 직업들 정도 그냥 이제 언급되고 그냥 와 축하한 다음에 이제 잠깐 초상집 됐다가 이제 결국은 다시 이제 카던 돌러 가는 약간 이제 이런 느낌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더 약간 그랬던 거는, 이게 우리가 현재 분위기나 이런 흐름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더 조금 이제 좀 불만을 표하시는 분들은 더 이게 심화될 수는 있어요, 불만이. 게다가 이제 약간 기간적으로도 봐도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으니까. 근데 뭐 그런 것들을 차치하고서라도 그냥 제 개인적인 이제 총평은 그냥 평이했다? 평이했어요. 그러니까 뭔가 막 심하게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걸 했다거나 뭐 또 그랬다기보다는 그냥 평범했다고 하는 게 이제 좋은 부분과 안 좋은 부분들이 그냥 적절히 공존하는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util 개선을 했거나 뭐 없던 이동기를 넣어줬거나 했던 직업들을 좀 살펴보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 스트라이커 좀 이야기를 해보면, 스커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멋지고 낭만 있는 스킬인 청염각이라고 하는 이 초각성 스킬이 뭔가 사이클의 족쇄처럼 뭔가 이제 묶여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뭔가 이제 제트 아덴을 하나 더 넣어주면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스킬 사이클에 대한 유연함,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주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좀 해소한 것 같고, 그리고 서머너, 이게 참 이제 그 실린 쪽의 그 이동기 문제나 이런 것들은 항상 이제 뭐 전통적으로 문제가 있었는데 이번에 이동기가 하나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이제 뭔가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성능 상향들, 특히나 이제 교감 쪽 성능 상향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이런 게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배마는 제가 사실 이제 아크 패시브 들어오고 이제 배마가 살짝 풀이 꺾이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이번에도 집이 무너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또 우리 그 비버분들이 좀 이렇게 집을 짓는 모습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화강 블래스터 같은 경우는 오버히트라고 하는 이 노드가 하나 있었는데 얘가 좀 약간 계륵이었어요. 그러니까 리스크 대비 약간 리턴이 너무 이제 좋지 않은 이런 부분이었는데, 이번에 이 오버히트를 사용했을 때 일반 스킬 데미지가 25%가 증가한대요. 그러니까 이젠 써야 돼. 머리 아픈 거 싫다 그래가지고 이제 안 쓰던 사람들 이제 써야 돼요. 그래서 이제 뭔가 좀 약간 그 생각보다 약간 복잡한 캐릭터가 될 수도 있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아무도 모른다. 그래서 이제 뭐 전반적으로 이제 인구수가 없는 직업은 뭐 무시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긴 한데, 사실 뭐 대헌이나 뭐 기공사나 뭐 이쪽 이제 얘기를 좀 들어보거나 이제 그러면 또 그렇지도 않아.
그래서 왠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쪽도 움직임이 있다는 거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포식자 이제 저점 보완이 된 부분인데, 뭐 일단 일반적으로 이제 주력기 데미지가 다 일단 상향이 된 걸로 제가 이제 확인을 했고, 게다가 이제 현타가 좀 있는 직업인데 내가 일정 스택을 못 쌓았더라도 최대 현타는 10초 이런 느낌으로 좀 조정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전적인 부분이나 이런 데서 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패싱된 직업들, 아예 언급이 안 된 직업들이에요. 뭐 디트, 리퍼, 소울, 알카 나름대로 꽤 이제 준수한 성능을 발휘하고 있는 느낌이죠. 뭐 소울이랑 알카는 정말 또 굉장히 상위 퍼포먼스를 담당하고 있는 직업이기도 한데, 이제 은근히 근데 아르카나는 매니악한 직업이라고 좀 이야기하고 좀 여러 가지 편차가 있겠지만, 소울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소울은 생각보다 인기가 없어. 그래서 그냥 두는 것 같아요. 막 크게 크게 불만 갖지 않아요, 사람들이 이상하게. 그러니까 다른 직업들은 좀 위아래 막 오르락내리락 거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민감하고 그런데 소울은 그냥, 예, 그래서 그냥 두는 것 같아. 그 다음에 디트. 사실 이번에 악패 오고 나서 진짜 뽕 치사량으로 봤을 땐 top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supernova 이거 있잖아. 그런 느낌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뭐 안정성이나 뭐 생존성 좋았던 부분들은 워낙에 좋았었으니까 그래서 놔두는 것 같고, 리퍼도 사실 이제 굉장히 다재다능한 캐릭터라고 말할 수 있죠. 이런 직업들은 넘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이번에는 사실 뭐 대헌절만큼의 임팩트는 없었는데 뭐 이 정도 느낌이라서 그냥 제 생각에는 아직 이제 여러 가지 반응은 보진 않았지만 5개월 만의 밸패가 이거냐라는 평가가 아마 있을 것 같아요. 평소에 어떤 밸패에 대한 어떤 이런 평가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 근데 뭐 이게 저는 정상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5개월이 아니라 뭐 6개월, 1년이었어도 사실 밸런스 패치라는 게 뾰족하게 막 천지가 개벽되고 약간 뭐 이런 느낌의 밸패가 나오기는 전 쉽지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다만 산막 이전에 밸패를 하지 않는 업보기 때문에 이에 대한 비난과 비판은 겸허히 받아들여야 하는 게 인지상정이지 않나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기존에 여러 가지 게임 분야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근데 뭐 그냥 딱 밸패만 놓고 봤을 때는 그냥 뭐 나올 만한 밸패가 그냥 뭐 나온 것 같고, 물론 여러 가지 이제 직업을 플레이하는 경험과 이제 애정도에 따라서 굉장히 이제 짙은 비판이 나올 수는 있으나 제가 이제 밸패 시즌을 자주 보고 싶어하지 않는 이유가 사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슬픔도 진짜거든. 근데 이제 딱히 이제 가까운 시일 내에 뭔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기도 하니까. 근데 뭐 어쨌든 뭐 개선받은 직업들은 뭐 이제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거 이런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 거고, 일단 요즘 이제 스마게의 밸패 기조를 보면 그러니까 잘 빠진 직업들을 적극적으로 내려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공수가 덜 들어가지. 그러니까 성능 잘 나오고 웬만큼 그냥 좀 웰메이드 된 캐릭터가 좀 있으면은 다른 캐릭터가 안 좋다고 얘를 억지로 끌어내리기보단 좀 시간이 걸리고 욕은 먹더라도 그냥 이제 서서히 그냥 밑에 있는 애들을 살짝살짝 좀 위로 이제 쳐 올려주는 느낌이라, 이제 이들을 역전시키는 어떤 이런 느낌이라기보다 어차피 스펙이라든지 여러 다양한 부분들이 좀 얽히고 설키다 보니까 그냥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좀 이제 섞일 수 있게끔 놔두는 것 같기는 한데, 이제 유저들이 그렇게 순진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디테일한 비판들은 있을 수 있지만 이거는 감내해야 돼. PVE 메인 컨텐츠인 MMORPG의 이제 밸패가 가지고 있는 어쩔 수 없는 어떤 그런 부분인 것 같긴 해. 근데 일단 요런 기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보니까 환수가 너프 됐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너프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러냐? 너무 신나게 팼어요. 이 환수사 세가지고 지금 얼른 막 엔드 컨텐츠 try 할 수 있을 정도로 악패가 잘 빠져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스펙으로 가가지고 그냥 메인 컨텐츠 그냥 팍 그냥 다 좁혀놓으니까 지표가 쌓이지. 난 이럴 줄 알았어. 저는 맞을 거 맞았다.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셀 거거든. 그래서 여기서 종마까지 또 미치게 온몸 비틀어서 또 때려놓잖아요. 일반적인 딜러가 될 수도 있. 근데 저한테는 이런 성능은, 특히나 DPS적인 성능은 나한테 솔직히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나는 감성적인 부분만 맞으면 돼 라는 부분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저는 사실 최근에 이제 그 환수사의 양쪽 각인이 다 마음에 들더라고. 양쪽 각인이 다. 그래서 이제 환수각성도 플레이적으로 재밌고 야성이야 뭐 지금도 너무 재밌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알아서 적응하면 될 것 같은데, 좀 빠른 감이 있긴 하나 그만큼 후드러 팬 거지. 빌드가 많긴 했어. 근데 이제 신캐 투자 많이 하신 분들은 아니 벌써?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제 어느 정도 로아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성능 나오면 아 얘는 무조건 좁혀야겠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되는 것 같긴 해. 그리고 이제 밸패 같은 경우는 사실 내수용이라고 봐야죠. 내수용이라는 이제 단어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뭐 외부에 있는 뭐 유저들을 끌어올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어느 게임을 야 이번에 저 게임의 밸런스 패치를 잘했다는데 가서 해볼까? 이렇게 게임을 시작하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유저들의 어떤 반응과 이제 이런 부분들을 또 평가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해야 본전인 컨텐츠였는데 그냥 평범하게 해서 약간 마이너스 된 느낌인데, 이것 자체가 평범한, 이것 자체가 그냥 평범한 상황인 것 같고, 이제 앞으로 뭔가 이제 로아의 여러 가지 컨텐츠나 패치를 통해서 그냥 지금 로아의 숙제는 분위기 쇄신인 것 같아요. 이제 이런 부분들로 잘 나아갈 수 있는 앞에 일들을 좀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뭐 밸패 이후에 있을 여러 가지 뭐 강습 레이드도 이제 한 달 뒤에 좀 나올 거고, 여러 가지 보상에 대한 여러 가지 부분들도 지금 민감하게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로 이제 게임의 여러 가지 그런 재미가 연결될 수 있을지 좀 이렇게 살펴보면서 그냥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냥 전반적으로 현재의 분위기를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끌고 나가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이 필요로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지켜보면 되겠다. 그리고 좀 더 자주 하겠다고 하셨던 그 이야기들을 유저들에게 바쁘시더라도 중간중간 좀 AS가 되는 부분들을 좀 감안해서 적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아마 뭐 강습 이후가 되었든 언제가 되었든 모르겠지만 뭐 종막 이전에 한 번 더 이제 여러 가지 그런 util과 실전성에 너무 이제 어긋나는, 그 다음에 좀 간극이 큰 어떤 그런 클래스들에 대한 여러 가지 접근들을 잘 해주시면 좋겠다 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유바!